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딱 한 가지. 마비가 올 때입니다. 다리에 힘이 빠져요. 이런 분들은 시급합니다.
안녕하세요. 플러스병원 엠씨 민입니다. 반가워요. 자, 우리 지난 일 회차 때 제발 다시 만나자고 했는데 정말 만나게 됐습니다. 아직 근데 안 보신 분들은 조떼꾸알. 자, 오늘은 허리 통증. 허리 아프신 분, 이봐 이렇게 많아. 젊은 사람들도 아픈 사람이 많아요. 누구나 이렇게 아플 수 있는데 허리 통증에 대해서 알려주실 강석봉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러스정형외과 척추특화센터 원장 강석봉이라고 합니다.
음, 허리 통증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데 허리 통증이 왜 생기나요?
잘못 앉는 자세, 갑작스럽게 운동하다 다치기도 하고, 가장 또 흔히 환자분들이 얘기하시는 원인들이 뭐 숙이다가 갑자기 억했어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모든 게 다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는 모든 질환들이 기저질환에 깔리신 분들은 아주 간단한 동작으로도 통증이 다시 유발될 수 있는 거고요. 어떤 감염이 생겼다던가, 예, 이제 아, 어, 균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감염. 허리에 어떻게 감염이 생기죠? 허리, 허리에 균이 들어가요?
그럼요. 예. 얼마 전에도 그런 분 제가 수술을 했습니다. 여러 루트가 있는데요.
어.
뭐 주사를 잘못 맞는 경우도 있고, 침을 잘못 맞는 경우도 있고, 방광염이나 기저질환으로 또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또 혈관을 타고 직접 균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결핵에 걸려서도 생길 수도 있고요.
어.
어떤 동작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거나 잘못된 자세에서 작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허리 좋은 앉는 자세, 좋은 자세가 있을까요?
그것도 사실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뭐 앉아있을 때는 보통 머리를, 내 머리 정수리 끝을 누가 위에서 이렇게 삐쭉 잡아당기고 있다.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 안 되고 등이 꾸부정해서 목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약간은 가슴을 내민 자세에서 뭔가 나를 잡아당기고 있는 이런 자세가 바른 자세라고는 합니다. 근데 사실 굉장히 유지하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노력이 그만큼 필요하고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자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허리 통증을 완전히 치료할 수가 있을까요?
네. 자세를 바로 한다라는 거는 척추의 디스크라든가 관절, 근육, 인대 여기에 부적절한 힘을 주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음. 우리가 생각하는 디스크 질환이나 협착증이나 이런 거는 그런 조직들이 망가진 형태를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잘 사용하면 이걸 망가지지 않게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런 자세를 유지함으로써 질환으로 이행되는 걸 우리가 최소한 느리게 한다던가 막을 수 있다던가, 이미 망가졌다 하더라도 그런 노력들을 계속하면 더 망가지지 않게 하는 또 좋은 습관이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 <laughs> 자, 어깨 이렇게 쭉 펴고요. 턱 당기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원장님, 그렇다면 허리 통증이 네. 심해지면 디스크나 다른 이 척추 질환으로 좀 이렇게 발전될 수도 있나요?
자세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활 습관에서 잘못된 동작으로 뭔가 물건을 든다던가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보면 디스크 한쪽이 손상되기 시작하고 찢어지고 뒤로 튀어나와서 신경을 압박하기도 하고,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디스크 탈출증이 되는 것이고요. 그게 더 진행돼서 관절도 망가지고 전방 전이증이라든가 퇴행성 측만증이라든가 이런 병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런 질병들을 어떻게 치료해야 됩니까, 원장님?
관절염이 일어나든 디스크가 잘못돼서 신경을 자극해서 신경조에 염증이 생기든, 그리고 염증이 생기는 단계에서는 염증을 가라앉혀주면은 통증을 해소할 수가 있어요. 디스크나 이런 데가 망가져서 이미 그렇게 돼 있던 디스크는 그 염증을 가라앉혔다 해도 다시 또 자극을 주고 재발을 하게 자꾸 반복적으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게 어느 단계를 지나서 직접적으로 압박을 가하게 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 신경을 누르고 있는 그런 조직들을 제거해줘야 되는 수술적 단계의 치료까지도 이행될 수가 있을 거예요. 수술적 단계에 이르는 그런 질환 이전 단계까지는 주로는 비수술적으로 모든 치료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목적을 가지고 실행을 합니다. 그게 이제 약물 치료가 될 거고, 주사 치료, 그리고 시술이라는 단계도 있고, 또 이제 물리 치료, 일반적인 비수술적인 치료들을 많이 하게 되죠. 디스크라는 것은 사실은 지금 뼈하고 뼈 사이에 있는 이런 연골 부위를 얘기하는 건데, 이 연골 부위는 자꾸 우리 자세가 움직일 때마다 특정 압력을 자주 받고, 이건 반복적으로 움직이다 보면 얘가 손상이 되기도 합니다. 얘는 관절로서 역할을 해야 되니까 말랑하거든요. 그러니까 말랑한 게 자꾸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얘네는 망가집니다. 이쪽으로 돌출되기도 하고 옆으로 돌출되기도 하고 뒤로도 돌출되기도 하는데, 특히 이 척추라는 구조는 여기 노란색의 신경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신경을 품은 구조가 되거든요. 여기 디스크가 뒤로 나오게 되면 결국 이런 신경 조직들을 직접적으로 건들게 되고 자극하게 되고 압박을 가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튀어나온 신경 조직을 압박하고 있는 이 녀석을, 이 튀어나오게 되는 이 디스크는 용도로서는 폐기가 된 거지만 신경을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나쁜 짓만 하고 있는 거죠. 제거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절개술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절개를 하고 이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파고 내려가서 디스크까지 보기 위해서 뼈도 좀 깎아야 되고요, 근육도 잘라내야 되고요, 그런 과정들이 있죠. 거기까지 가서 튀어나와서 신경을 자극하는 디스크가 보이면 그 눈으로 보면서 그거를 제거하는 게 일반적인 절개 수술이 되겠죠. 이렇게 설명하면 환자분들이 다 하기 싫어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런 수술을 해왔고, 지금 말씀드린 거 단계 이상으로 뭐 나사못 박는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제거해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면 수술 끝에 이게 더 불안정성이 심해지기 때문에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유합술이라고 해서 나사못을 직접 박아서 이거를 굳혀주는 수술까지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아무도 수술을 하고 싶어 하지 않으시죠. <laughs> 부득이한 경우 더 이상 방법이 없고 이런 상태로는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없을 때 환자분들한테 저희도 권해드리고, 그런 환자분들도 어렵게 결심을 내리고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무서워하시니까 상당 부분의 수술이 요즘에는 절개 없이 내시경 같은 작은 구멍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수술로 정착되게 된 거죠.
방금 수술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척추 내시경은 시술이 아니고 수술이에요?
네.
크게 절개 없이 굉장히 간단하고 위험도도 상당히 낮춰서 그리고 회복도 빠르고 현대화된 방법으로 이 병을 치료할 수 있다 정도를 시술이라고 표현하시는 것 같아서, 왜냐하면 환자분들의 아까 말씀드린 심리적 부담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설명하시는 것 같은데, 시술과 수술의 차이는 어떤 처치를 하고 나서 다음에 엠알아이나 뭐 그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검사를 하고 나면 수술은 뭔가 제거를 할 거 아니겠어요?
그죠.
어떤 변화가 보인다. 근데 시술은 엠알아이 찍어도 변화된 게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술 잠깐 좀 모형으로 보여드리면, 주사 치료나 이런 걸 할 때 뭐 이런 신경 주위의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주사바늘을 삽입해서 그 주위에 약을 주입시킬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주사의 한계는 직접적인 병변의 위치에 약을 직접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디스크가 수술할 만큼 많이 망가지거나 돌출돼서 압박을 가하고 있지 않은데 그 주위에 염증이 심해서 통증이 가시지 않거나 자꾸 수시로 재발하고 있을 때 염증을 좀 가라앉혀 볼 수 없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요즘 많이 하는 카테터 시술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렇게 생겼는데 이런 구멍 끝이 주사기와 연결된 라인하고 통해져서 전달될 수가 있으니까 실제로 주사를 주입을 하게 되면 약을 여기다가 줄 수 있는 거겠죠.
카테터 시술.
이 용도는 아까 말씀드린 주사 바늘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 일반적인 바늘하고는 다르게 얘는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얘는 끝이 뭉툭합니다. 주사 바늘은 빼죽하고 날카롭기 때문에 손상을 주겠지만 이 친구는 도달하기 전까지 비켜갑니다.
근데 얘는 어떻게 들어가죠?
우리 사람 몸에는 이 꼬리뼈 쪽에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요게 들어갈 만한 굵은 바늘로 구멍을 하나 메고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저희가 허리를 통해서 아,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죠. 디스크하고 신경 사이를 얘가 누비고 다닙니다. 디스크하고 신경 사이에 염증이 있는 부위들을 유착이 생겨 있는 부위도 박리를 해줄 수 있고요. 열어서 수술로 제거하기 전에는 할 수 없는 동작들을 얘가 좀 하면서 어, 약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치료를 얘가 할 수 있고요. 신의료 기술이라고 해서 카메라가 들어가는 카테터거든요. 이 카메라를 들고 염증이 어느 디스크에 있는지 이렇게 찾아다닐 수도 있는, 디스크를 제거하거나 뼈를 깎거나 이런 일체의 그런 행동이 없기 때문에 이 시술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어떤 엠알아이 상에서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종류를 시술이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환자분한테 크게는 수술적인 치료가 있고 비수술적인 치료가 있을 때 여러 가지 주사 치료나 물리치료, 도수치료와 함께 이런 치료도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내시경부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작게 하는 작은 수술이지만 수술입니다라고 정확하게 표현해 드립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척추 내시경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환자분들이 알고 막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요즘 들어서는 널리 알려져서 무조건 또 내시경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정도로 에스엔에스, 뭐 인터넷, 홈페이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소개돼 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얼마인가요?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유일하게 모르는 질문을 아, 예.
아, 모르시는군요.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척추 내시경 종류는 몇 가지나 있나요?
크게는 이제 단방향 내시경이 있을 것이고, 예, 양방향 내시경이라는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단방향. 양방향.
단방향은 구멍을 하나 뚫는다는 것이고, 양방향은 구멍을 둘 뚫는다는 거죠. 내시경의 궁극적인 목적은 수술을 하기 위해서 정상적인 조직의 손상을 최소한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최소한해서 환자분의 회복을 최대한 빨리 하게 하고, 발생할 수 있는 후유증, 그것 때문에 보는 손해들을 최소한하겠다라는 게 목표인데, 가급적이면 구멍 하나만 뚫으면 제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구멍 하나만 뚫는다는 것은 시술을 할 때 제한이 많다는 뜻도 됩니다. 적용할 수 있는 환자가 제한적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환자한테 적용하기는 어렵다. 그러다가 요즘 들어서 이제 양방향 내시경이라는 기법이 좀 생겼고, 이 양방향 내시경을 통해서 절개를 하지 않고도 많이 할 수 있는 상태가 이르러서 요즘처럼 많은 환자분들이 혜택을 보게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구를 잠깐 보여드리면, 옛날에 카메라라는 게 없었을 때는 이렇게 보고 수술을 한 겁니다. 이렇게. 근데 요즘은 카메라가 너무 해상도가 좋은 걸 여기다 딱 끼워서 모니터를 딱 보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척추를 보면은 이제 이런 데 속에서 이제 튀어나온 디스크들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구멍을 통해서 우리가 내시경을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겠죠. 튀어나온 디스크를 이렇게 싹 보면서 그래서 기구를 넣어야 되는데 넣을 데가 없죠.
네.
이 단방향 같은 경우는 어디다 기구를 넣습니까? 구멍을 기구에다 냈습니다. 아, 여기다가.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얇은 이런 기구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벌어졌다 물렸다 이런 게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런 거를 디스크까지 잘 이렇게 내시경을 삽입해서 모니터로 확인이 딱 되면 우리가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그 녀석을 이렇게 모니터를 보면서 찝어가지고 이렇게 빼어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수술을 하기 전에 과거에 이제 열어서 절개술을 통해서 디스크 수술을 했을 때의 모습을 잠깐 설명드리면, 이거는 이제 구멍만 뻥 뚫어서 여기까지 이렇게 가서 이 근육이 여기 붙어 있는 것만 살짝 띄워서 여기에 물을 막 집어넣으면 이렇게 풍선처럼 푹 하고 떠요. 음. 요거 공간이 좀 생기죠. 카메라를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구멍을 하나 더 뚫습니다. 뚫고 이렇게 들어가서 얘랑 얘를 보면서 기구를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이런 기구입니다. 얘가 뼈를 이렇게 깎는 기구인데 얘는 여기를 보고 얘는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서 이 기구를 보면서 이제 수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피부를 절개할 필요도 없고 근육을 잘라낼 필요도 없고 벗겨낼 필요도 없습니다. 사람이 멀리서 보려면 많은 절개를 했어야 될 부분들이 모니터로 보면서 그 이후의 과정들을 수행할 수가 있는 거죠. 정상 조직을 남겨놓을 수 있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환자분들도 회복이 빠르고 만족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혹시 이 척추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목 디스크에도 가능합니까?
예, 하기도 하는데 상대적으로는 목은 굉장히 공간이 좁고 굉장히 작거든요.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자체가 많지 않아서 아직까지도 그렇게 많이 활성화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척추 내시경이 이렇게 좋은데 그 불가능한 분들도 있나요?
네, 예, 물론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시경이라는 부분의 가장 단점은 시야가 좁다라는 겁니다. 이 코앞에 있는 장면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여기서 보여주고 있지 않는 다른 장면은 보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절개 수술 같은 경우는 광범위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영역을 동시에 보고 있습니다. 척추 변형이 너무 많이 심해서 이 정상 구조물과 이런 것들이 좁은 시야로는 구분이 안 된다던가, 감염이죠. 그리고 실제로 감염이 돼서 신경주위에 고름이 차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 내시경을 할 때는 물을 계속 이렇게 우리가 주입을 시키거든요. 그 고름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요만큼 있던 고름이 다 위아래로 다 퍼져나가겠죠. 또는 이제 암 환자 같은 분들 수술할 때나 이런 분들일 때는 어쨌든 그런 내시경으로 우리가 접근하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고 오히려 더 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절개술은 유효합니다. 어, 없어져야 되는 수술이 아니고. 음.
그러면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안전한지 효과가 좋은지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 안전성과 효과 어떤가요?
특별한 절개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를 제외한다면 절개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겠죠. 이제 요만 요만큼씩 우리가 한 일 센티미터 미만만 절개를 통해서 한 개 정도나 두 개 정도의 구멍을 내고 수술을 하는 것이다 보니까 수술이 끝나도 통증도 훨씬 덜 하시고요. 통증이 덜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활동도 훨씬 편하시고 병원에 있어야 될 시간도 단축되시고, 단방향 같은 경우는 뭐 하루 정도 있다가 가시기도 하고 정말 원하시면 그날 보내드리기도 하고, 양방향 내시경도 출혈 양상이나 이런 걸 보면 하루 이틀 내에 보내드릴 수도 있는 좋은 장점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무리하게 또 내시경은 오히려 더 위험을 초래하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전문의하고 꼭 상담해서 이 방법이 나한테 꼭 맞는 것인지 상담하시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좋은 방법일 수밖에 없는 그런 시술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거는 사실은 원칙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수술을 하신 그 다음 날부터 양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걸어다니는 거 활동하시라고 말씀드린 편이고, 단방향 같은 경우는 그날부터 마취만 돌아오면 일상생활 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편입니다. 액티브한 운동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디스크 절제술 같은 후에는 바로 하시는 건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디스크가 터져나오거나 튀어나온 부분들을 저희가 제거는 했지만 그 부위가 막혀 있는 건 아니거든요. 뻥 뚫려 있는 거죠. 움직임이 많을수록 그 안에 남아있는 수액이 다시 또 나와서 재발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적어도 그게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상처가 아물려면 사 주 이후부터 시도해 보셔라. 단계별로 하셔야 되는 거지, 뭐 이전에 하던 대로 막 그렇게 하던 대로 하시면은 좀 곤란하겠죠. 예.
자, 그러면 그 척추 내시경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고민하신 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딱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감염이나 뭐 암 환자분들 뭐 이런 변형 뭐 이런 것들은 또 예외로 하고, 아주 흔한 디스크 질환부터 얘기한다면 딱 한 가지입니다. 마비가 올 때.
마비가 와서 통증이 문제가 아니라 감각이 없어요. 다리에 힘이 빠져요. 절름거리고 오거나 못 걷겠어요. 이런 분들은 시급합니다. 그래서 빨리 수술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거는 왜냐하면 그 마비가 온다는 것은 신경이 이제는 손상을 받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직접적으로. 제가 디스크를 적절하게 제거했더라도 우리 골든타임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타이밍을 놓치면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때를 놓치시는 분도 사실 적지 않습니다.
어...
예, 그 이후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수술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 아플 때겠죠.
네.
어, 내가 지금 정말 너무 아파서 꼼짝도 못하겠고 막 저한테 표현했던 분 중에 가장 강력하게 표현하신 분이 이런 표현을 썼어요. 다리 좀 잘라주세요. 너무 아프니까 다리를 자를 수 있으면 자르고 싶다. 그런 분한테 제가 자, 주사 치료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얘기를 하기에는 좀 무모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기에, 그리고 요즘같이 내시경이 일반화됐을 때는 수술을 좀 결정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는 너무 당연하겠지만 통증이 아주 심하지 않거나 마비가 많이 진행되신 분이 아니라면 비수술적으로 충분히 치료를 먼저 해보시다가, 그러다가 안 되는 경우, 일상생활을 못하고 어, 뭐 일을 하셔야 되면 생업도 못하고 그런 경우에는 결국은 우리는 판단을 내려야죠. 그 외에는 뭐 당연히 수술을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겠죠.
지금부터 상금 모금 퀴즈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허리 디스크는 노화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다.
아니다.
정답입니까?
정확한 표현을 바꾸면 퇴행성 변화가 맞는 것인데 원인 중에 하나가 노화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꼭 노화 때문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척추 내시경은 허리 부분에 한해서만 가능하다.
아니다 이고요.
일단 정답. 네. <laughs> 정답이고요. 척추의 모든 부분에 지금 적용되고 있고요. 등에서도 하고 있고, 목에서도 당연히 하고 있고, 뭐 허리에서도 하고 있고요.
자, 세 번째 문제. 디스크 재수술 환자도 척추 내시경이 가능하다.
정답, 가능하다.
맞습니까?
일단은 정답. 물론 재수술 같은 경우는 제한이 많습니다. 그런데 할 수 있는 공간들만 확보할 수 있으면 크게 절개를 해서 하는 수술보다는 장점이 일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
알겠습니다. 자, 척추 내시경은 전신 마취가 꼭 필요하다.
아니다입니다.
정답이고요. 음. 근데 부위에 따라 다르죠. 저희가 요즘에 하는 방식으로는 이제 허리에만 주로 하시는 마취를 이용해서 우리가 하게 되는데, 근데 너무 높은 척추, 등이나 목이나 이런 데는 어쩔 수 없이 전신 마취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적어도 흉추 한 십 번, 흉추 십 번 아래 수술을 할 때는 그 밑에만 마취를 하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대부분은 전신 마취를 하지 않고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네 문제 정리됐습니다. 척추 내시경은 고령의 환자도 가능하다.
고령의 환자도 가능하다?
정답! 어, 어쩌면 고령이기 때문에 더 내시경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절개술을 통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출혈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회복도 많이 걸리게 되고 이런 모든 과정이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다 부담이거든요. 뭐 저번에는 구십오 세 이렇게 되신 분도 편하게 협착증 수술을 받고 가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자, 퀴즈 다섯 문제 전체를 다 맞췄습니다. 아, 네. 한 문제당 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적립됐습니다. 자, 오늘 척추 내시경에 대해서 정보를 많이 주신 우리 강석봉 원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퀴즈 플러스는 다음에도 아주 유익하고 즐거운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또 봐요! 안녕! 안녕! 제발! 다음에 봐요! 안녕!